종족 차별이 아직까지 성행하고 있죠. 이제 우리 드워프들이나 천대받는 <laughs> 종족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이 게임은 엘프도 조금 이상해요. <laughs> 안 좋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의 무료 게임과 할인하는 게임들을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오늘의 핫딜 영상입니다. 그러면 무료 게임부터 만나보러 가시죠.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Wild Life Rescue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이 게임은 동물 보호구역의 직원이 되어가지고 아름다운 세계를 탐험하면서 이제 만나는 동물들이 아픈 동물이 있으면 치료해주기도 하고 위험한 동물이 오면은 쫓아내거나 싸우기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게임인데요. 전체적으로 평화로운 게임으로 보이고요. 언제까지 무료로 배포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 나와 있어요, 날짜가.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예 무료로 돌렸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입니다. 다음으로는 에픽스토어에서 11월 12일 01시까지 Aven Colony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시뮬레이션 도시건설 전략 게임이고 외계 행성에서 여러분만의 보금자리를 건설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크래프팅 샌드박스 게임이니까 뭐 이제 기지 짓고 생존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첫 번째 게임의 라인업은 총 3가지의 게임인데요. 이번 게임들은 무료 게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무료 게임이 아니더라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아마존 트위치의 정기 구독 서비스인 프라임 게이밍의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 컨트롤 얼티밋 에디션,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가 올라왔습니다. 프라임 게이밍은 유튜브 프리미엄처럼 매달 정기 구독을 하는 시스템인데요. 이게 있으면은 뭐 트위치에서 스트리머 한 달 구독을 할 수도 있고 뭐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도 볼 수 있고 뭐 기타 혜택들도 있습니다만 이 세 가지 게임 인퀴지션, 컨트롤, 라오툼도 여러분이 무료로 받아서 영구 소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은 날짜는 각기 다르니까 이 점은 참고를 하시고, 그래서 이 아마존 프라임을 한 번도 신청을 안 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무료로 일주일인가 한 달인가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지금 신청해서 세 가지 게임을 무료로 받고 정기 구독을 해지하신다면 무료로 이 세 가지 명작 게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전에 프라임 게이밍을 했었다, 그런 분들에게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왜냐면은 프라임 게이밍 한 달 구독 가격이 5.99달러입니다. 약 6달러에 한 달을 할 수 있으니까 기존에 트위치를 즐겨 보시던 분들은 진짜 좋은 선택이고, 그게 아니더라도 딱 그냥 저 세 가지 게임을 받기 위해서 6달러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좋은 선택입니다. 험블 초이스보다 좋지 않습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로. 잊지 마셔야 하는 거는 게임을 받고 정기 구독 해지를 꼭 하셔야지 다음 달에 돈 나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매달 이어지는 시스템이에요. 그럼 포함된 세 가지의 게임 소개도 잠깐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입니다. 최다 GOTY를 수상했던 이력이 있는 RPG 명작이고요. 얼마 전에 유저 한글 패치가 새로 나왔죠. 유저 한글 패치를 다운받아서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동료들을 모아서 세계를 구하는 전형적인 액션 RPG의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 동료들끼리의 상호작용이 매우 훌륭한 게임입니다. 우주 SF로 나간다면은 매스 이펙트가 이제 존재하지만 판타지 세계로 온다면은 이 드래곤 에이지 시리즈가 동료들과의 유대관계가 진짜 좋은 게임이에요. 동료들마다 각자의 스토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동료 미션을 진행하면서 친해지는 점도 좋고, 마치 미연시처럼 호감도도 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뭐 연애도 하고 하여간 즐거운 판타지 생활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종족 차별은 좀 없으신 분들이 좋습니다. 이제 이종족들이 좀 <laughs> 있기 때문에 요즘 인종차별은 많이 없어지고 있는데 종족 차별이 아직까지 성행하고 있죠. 이제 우리 드워프들이나 천대받는 <laughs> 종족들이 몇 개 있습니다. 빼박 괴물처럼 생긴 애도 여기 있긴 한데 얘는 뭐였더라? 하여간 종족 차별이 없는 분들은 좀 더 즐거운 판타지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게임은 엘프도 조금 이상해요. <laughs> 안 좋습니다. 전투 같은 경우는 동료들과 함께 싸우는데 실시간 정지를 통해서 각자 오더를 내릴 수도 있는 전략적인 요소도 존재합니다. 맵은 오픈 월드고 넓은 맵이 존재하지만 그냥 텅 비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반복 요소로 채워져 있지도 않습니다. 그냥 텅 빈 맵이에요. 이동에 꽤 많은 시간이 들어간다는 게 제 기준으로는 단점이네요. 다음으로는 컨트롤 얼티밋 에디션. 호불호가 꽤나 갈리는 미스터리 스릴러 슈팅 게임입니다. 알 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이 벌어지는 건물에서 진상을 밝히는 일 같은 건데 알 수 없는 초자연 현상이라고 했잖아요. 진짜로 알 수가 없습니다. 게임을 끝까지 플레이해도 알 수 없는 건 알 수 없는 거죠. 애초에 개발진이 스토리를 알려줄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좀 단점이고 전투 같은 경우는 재밌습니다. 스타일리시하게 염력과 공중부양 같은 초능력을 사용하면서 뭐 재미진 슈팅 게임을 할 수가 있다. 하지만 알 수 없는 스토리는 단점이다. 마지막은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 툼레이더 트릴로지의 두 번째 게임이죠. 툼레이더 시리즈는 사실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제가 아직도 뭐 스팀게임 입문한다, 이런 싱글 게임들 입문한다, 이런 분들께 강추드리는 시리즈고, 호불호가 안 갈리는 안정적인 스토리, 그래픽, 연출, 게임성, 퍼즐 등등 솔직히 말하면 흠잡을 데가 없는 게임입니다. 와, 이거 진짜 최고다 라고 말할 만한 장점이 없을 수도 있지만 대신 단점도 없죠. 최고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 중 하나고 웬만하면은 불호가 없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게임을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프라임 게이밍에 한 달 가입을 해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인퀴지션은 오리진, 컨트롤은 GOG, 툼레이더는 에픽스토어에 등록하셔야 합니다. 프라임 게이밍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무료 게임일 수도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좋은 가격이잖아요. 험블 초이스보다 낫다 했죠. 영어를 잘 못해서 해외 사이트가 무서운 분들은 뭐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정신건강이 오히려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럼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다음 게임은 현대판 코만도스류를 화려하게 부활시킨 명작 섀도우 택틱스입니다. 90% 할인이라는 좋은 할인율이고 이 게임은 뭐 명작입니다. 닌자와 사무라이들로 이루어진 한마디로 게릴라군을 여러분이 조작해서 암살, 첩보, 파괴 활동을 하는 건데 각 스테이지에는 적들이 순찰을 하기도 하고 보초병도 있고 혼자서는 상대하기 힘든 강력한 적의 사무라이도 있고 하여간 치밀하게 짜여진 스테이지의 빈틈을 찾아서 한방에 묘수풀이를 해버리는 그런 게임인데요. 내가 조종하는 캐릭터들, 그러니까 얘네들이 각자의 특색이 있어서 되게 좋아요. 저격병 할아버지도 있고 변장할 수 있는 캐릭터도 있고 강력한 힘을 가진 힘캐도 있고 다양한 특색이 있는 캐릭터들로 공략하는 맛이 살아있는 게임입니다. 스팀 평가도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게임인데 뭐 당연한 결과고 가격이고 뭐고 일단 강추드리는 게임, 단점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다음 게임은 서브노티카의 우주 SF 코믹 버전이라는 얘기가 있는 브레스엣지입니다. 우주에서 나홀로 표류한 거예요. 자원을 수집하고 우주복을 강화하면서 더욱더 먼 우주로 나아가고 숨겨진 요소들을 밝혀내기도 하는 우주 서바이벌 샌드박스 게임인데요. 이 게임이 재밌는 점은 개그 게임입니다. 게임에 코믹 요소를 섞은 게임들이 많죠, 보통. 그리고 그런 게임들이 대부분 더럽게 재미없잖아요. 이 게임은 조금 다릅니다. 재밌는 부분이 많고, 한 번은 제가 뒤통수를 시게 얻어맞은 것처럼 굉장히 어처구니가 없는 <laughs> 상황도 있었는데 그래도 실실 웃음이 나더라고요. 스포니까 말씀을 못 드리는데 어째 말하고 싶고 충격적인 개그들이 하여간 많습니다. 그리고 분위기도 좋아요. 이 나홀로 우주에서 생존해 나아간다는 외롭고 공허하지만 묘하게 우주가 또 아름다워 보이기도 하는 묘한 감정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팀에서 16,900원에 구매하실 수도 있지만 험블 번들로 오시면요, Survive or Die bundle이 있습니다. 나랑 사귈래? 죽을래? 아니죠. 생존하거나 뭐 죽거나. 여기 보시면은 1달러에 이 How to Survive 2를 구매하실 수도 있지만 15달러 번들을 보시면은 7개의 아이템을 모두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브레스엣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팀과 비슷한 가격이죠, 15달러면. 근데 게임 6개가 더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게임 목록은 스컴, 더 와일드 에이트, 데드 인 빈란드, How to Survive 2 등 나름 이름 있고 재밌는 게임들이 올라와 있으니까 생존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번들로 와서 구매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의 눈물 콧물을 다 뽑아낸 게임이죠. 일반적인 게임성 하나 없이 스토리, 연출, BGM 하나만으로 스팀을 씹어먹었던 게임입니다. 11월 9일까지 80% 할인해서 투더문을 2,100원에 판매 중이네요. 그래서 아름다운 스토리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은 꼭 해보시고, 얼마 전에 3편인 임포스터 팩토리가 출시를 했죠. 같이 할인하고 있으니까 투더문 시리즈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시리즈 다 통째로 구매해서 플레이하는 것도 강추드립니다. 강추드리는 시리즈예요. 최대 4명까지 협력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FPS 게임 레포데 드워프 버전의 느낌이죠. 딥락 갤럭틱을 11월 16일까지 50% 할인해서 15,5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동굴에 가서 미션을 수행해 오는 게 목표인데 그동안 어마어마한 양의 벌레 웨이브들이 쏟아져서 내려옵니다. 각 드워프들끼리의 특색을 살려서 웨이브를 처리하고 미션을 수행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협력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이고, 와, 지금 보니까 8만 개의 평가가 있는데 압도적으로 긍정적이네요. 언제나 즐거운 힐링 명작도 있습니다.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를 11월 9일까지 75% 할인해서 5,870원에 판매 중입니다. 도로를 그냥 멍하니 달리게 되는 게임인데 이것만한 힐링 게임이 솔직히 없네요. 다만 단점은 DLC는 안 힐링이다. 국산 로그라이크 명작이죠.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를 11월 9일까지 25% 할인해서 15,370원에 판매 중입니다. 대갈통을 바꿔 끼워가면서 용사 집단을 무찌르는 스켈레톤 병사가 되는 게임입니다. 처음에는 병사지만 좋은 머리통을 우리가 주웠다면은 마왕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로그라이크 게임이고, 일단 재밌습니다. 이 머리통을 스왑해가면서 스타일리시하게 적들과 싸우는 게 재미집니다. 단점은 운빨이 조금 필요할 수도.
Co-op roguelike farming 명작 리스크 오브 레인 2를 11월 9일까지 40% 할인해서 15,600원에 판매 중이네요. 친구들과 생각 없이 즐기기에는 최고의 게임. 복잡한 거 싫고 부담 없이 킬링 타임으로 하는 파밍 게임으로는 최고입니다. 혼자 하셔도 좋지만 아무래도 친구들과 하는 게 좋은데 이제 단점이 있다면은 조금 아이템 싸움이 벌어질 수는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무료 게임과 할인하는 게임들을 만나봤습니다. 모니터암 같은 경우는 제가 택배까지 다 보냈거든요. 모든 분들께 못 드려서 죄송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봐요.